관리동으로 체크인하러 갑니다. 저희는 오늘 임진각 평화누리 캠핑장 왔고요. 차박을 할 예정이에요. 이렇게 주차장으로 바로 들어와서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카라반존이 있고요. 카라반존에서 보시면 여기가 들어오시면 우측이 카라반존, 좌측이 평화, 에코, 누리, 렌탈하고 힐링 캠핑존. 여기가 관리동. 주차까지 등록을 해서 저희는 주차로 바로 들어올 수 있고, 이제 렌탈 캠핑존이나 이제 누리 캠핑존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짐만 내려놓고 저기에다가 주차를 따로 하셔야 돼요. 전체 안내도는 이렇게, 어, 그리고 이렇게. 저희가 한 곳은 평화캠핑존 십오 번이에요. 여기가 카라반, 트레일러, 그 다음에 차박 모든 게 다 되는 캠핑존이에요. 그래서 이따가 여기가 카라반 존 한번 찍고 여기 전체적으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려 합니다. 음, 여기 우측으로 보시면 이제 카라반존, 여기가 C. 카라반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예 카라반 옆에 이렇게 천막까지 쳐져 있어서, 여기 보시면 천막까지 쳐져 있어서 그냥 바로 사용을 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여기 카라반존 같은 경우는 불멍을 할 수 있게 화롯대가 또 따로 있어요. 여기가 A존, 그리고 C존, 그 다음에 저 뒤에 쪽이 B존. 저희는 옛날에 C존의 구 번을 한번 사용을 했었는데, 카라반 사용하시면서 그릴이나 이런 거는 캠핑존에서 따로 구매를 대여를 하실 수가 있어서 대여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여기는 아예 이런 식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각 칸마다 하나씩. 그래서 대여를 해서 쓰시면 되고, 생각보다 넓어요. 여기가 이제 성수기 때는 한 십육만 원 정도? 그리고 비수기 때는 십만 원이 안 되는 금액이었어요.
가족 단위로 와서 사용하시기에는 좋은, 이렇게 추울 때에는 천막을 내려놓고 안에서 조명도 따로 있기 때문에 사용을 하시면 되세요. 카라반존 같은 경우는 차가 다닐 수는 있기는 한데 짐을 내려놓고 차를 주차장으로 빼주셔야 돼요. 여기는 카라반 옆에는 주차는 따로 하실 수가 없어요. 자, 여기가 B존. 여기가 이제 가족 단위로 오셨을 때 사용하기 좋은 곳. 하지만 가장 큰데 따로 울타리나 이런 거는 없어서, 여기 보시면 카라반과 카라반 사이가 넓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냥 넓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카라반하고 카라반 사이가 넓기는 하지만 조금 이제 저녁에 옆에서 시끄럽게 하면 소음이 어느 정도는 있을 거는 예상은 하시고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오늘 평일이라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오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역시 캠핑은 평일이죠. 그래서 여기가 카라반존. 그리고 이제 아까 보시면은 저희 관리동에서 나와서 이제 좌측편에 있는 곳이, 바로 옆에 있는 곳이 힐링 캠핑. 그리고 좌측으로 꺾어서 오른쪽으로 오시면 저희가 있는 평화 캠핑존인데, 가운데 이제 누리 캠핑존인가? 또 있어요. 따로 텐트 가지고 와서 이제 설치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곳. 카라반 바로 옆에는 굳이 관리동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저렇게 화장실하고 그 다음에 뭐 샤워 시설이 따로 있기는 한데 그냥 카라반 거 사용하시는 게 조금 더 깨끗한 것 같고, 여기가 저희가 있는 평화 캠핑존. 평화 캠핑존에는 이제 저런 식으로 저희처럼 차박 가능하고요. 카라반, 트레일러, 그 다음에 이제 캠핑카 다 가능한 곳이고요. 주차는 바로 다 가능하세요. 들어와서 바로 보시면은 앞쪽에 관리동 옆에 이렇게 화장실하고 샤워 시설이 따로 있어요. 평화 캠핑존 같은 경우는 약간 정사각형처럼 되어 있는 곳이 있고, 저희가 선택한 곳 같은 경우는 약간 직사각형이라 사 미터가 넘는 텐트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약간 직사각형을 선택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평화 캠핑존 같은 경우는 보시면 다 파쇄석이에요. 그래서 데크는 따로 없고 전기는 여기는 다 사용 가능합니다. 여기도 다 파쇄석인데 생각보다 작아 보이지만 텐트를 옆에 보시면은 이제 작은 텐트뿐만이 아니라 저 옆에 보이시면 큰 텐트 보이시죠? 쟤도 사 미터가 넘는 건데 꽉 채워서 이제 사용은 설치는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보시면 파쇄석과 파쇄석 사이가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기가 소음은 조금 많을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가운데 쪽에 잔디 광장이 있어서 어린애들이 뛰어놀기에는 좋은 장소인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조그만한 텐트를 치시면 이런 식으로 앞에 쪽에 공간이 남기 때문에 여기를 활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저기도 관리동. 그리고 지금 가는 곳은 이제 힐링 캠핑존? 저쪽에도 차박하고 카라반 이게 뭐든지 다 되는, 트레일러도 되는 곳인데, 이쪽은 힐링 캠핑존하고 다르게 데크가 있다고 해서 저희가 선택을 안 했는데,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데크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사이트는 힐링 캠핑하고 저기 저희들 평화 캠핑존하고 사이트 크기는 같다고 해요. 따로 이제 뭐 사이즈 차는 열리겠지만, 하지만 데크가 있다고 했는데 데크는 이미 사라져서 데크 없이 사용을 할 수 있는, 여기도 다 전체 전기는 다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트레일러 신기한 거 하나 있죠. 그 다음에 카라반도 와 있고, 여기도 주차 다 가능한 곳이고요. 저기가 이제 대여할 수 있는 캠핑장. 이쪽은 이미 텐트가 다 쳐져 있고, 대신에 이제 몸만 와서 즐기다가 가실 수 있는 곳이에요. 화장실하고 샤워장하고 개수대가 이쪽에 있고요. 렌탈 캠핑장. 텐트는 그냥 한 삼 인, 사 인이 적당히 사용할 수 있는 조그만한 텐트로 앞에는. 근데 텐트와 텐트 사이가 역시 좁죠. 근데 오늘 이쪽은 지금 한 군데도 예약이 안 됐나 봐요. 지금 가장 많이 평일에도 예약이 된 곳은 확실히 이제 카라반하고 차박 이렇게 될 수 있는 힐링하고 평화 캠핑존이 지금 현재 가장 많은 예약률을 자랑을 합니다. 그리고 화장실하고 이런 데 도어락이 되어 있어서 비밀번호는 저희 용지 처음에 들어올 때 입실할 때 용지를 준 거에 다 적혀 있어요. 어? 그리고 소화전도 있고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봤고요. 그리고 저희가 있는 곳 바로 뒤편에 보시면 오늘 날씨 뭐 십사 도라고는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따뜻은 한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저희는 이제 본격적으로 맛있는 거를 먹기 위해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토마호크, 곱창, 하나는 대창, 여기에 냄비밥? 냄비밥. 얘는 차돌 된장찌개.
오늘은 좀 잡다하게 많이 먹을 생각입니다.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꼬치. 데리야끼 꼬치입니다. 이마트 노브랜드에서 온. 토마호크랑 이렇게. 오늘 비주얼 죽이죠? 다이소 미니 그릴. 벌써 한, 한 열 번은 사용을 한 것 같지?
열 번이 뭐야 더 있지.
음, 오천 원 치고 괜찮아요. 꼬치도 한번 뒤집어져 가면서 소리.
와우.
이쪽 상황은 어떠합니까? 곱창
좋아요.
아주 좋아요. 다이소에서 구매한 인디언행어. 저희 요거 두 개 하고 요거까지 추가해서 했는데 안 쓸 줄 알았더니 잘 쓰네요. 이거랑 옆에는 굳이 아무것도 안 걸었어. 이 알이. <laughs> 뭐하러 쓰는겨? 앞쪽에만.
뭘로, 뭘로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어, 그래. 일단 써보고 필요 없으면 굳이 구매 안 하는 걸로. <laughs> 오늘의 술은 일품진로. 멋지게 커피잔에도 한번 받아봐. 어디요?
커피 먹다가.
개멋있어. 이미 끝! <laughs> 삼분의 이가 끝. 야, 멋져. 이 탁함을 보아라.
음.
<laughs> 나 진로 이렇게 먹는 거 처음이야. <laughs>
커피에 섞어서
자, 놀러 왔으니 재밌게 놉시다.
재밌게 놉시다.
이번에는 새우. 캬, 실하다.
식으면 딱 어디가 앞이야?
그리고 추워서 이미 우레탄 창 설치를 했고요. 이게 그래도 나름 할로윈이라고. 얘 박쥐야? 이게 박쥐라고 표현할 수 있어?
너 박쥐야.
얘 박쥐래요? 일단 박쥐 한 마리랑. 얘는 뭐야?
얘도 박쥐야.
얘가 박쥐야?
얘는 귀여운 박쥐야.
<laughs> 아, 얘 너무 귀엽다. 찍으니까.
응.
요 박쥐 두 마리랑 얘는 또 뭐야?
호박.
자, 요 아이는 호박입니다. 세상 귀여운 걸 아리가 또 장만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텐트에 지금 이렇게 텐트 안에 이렇게 있는데 저희가 암막돼 있어갖고 불 켰더니 이뻐요. 다이소에서 산 요 캠핑 랜턴 실사용 후기를 지금 찍는데 어, 요 아이 팩 박을 수 있게 돼 있어서 했는데 이게 겨울철에 땅이 딱딱, 딱딱하니까 여러 번 박으면 몇 번 못 쓸 것 같고, 그리고 높이가 보통 한 일 미터 정도 되기는 하는데 낮아요. 근데 문제는 지금 팩을 박아놓기는 했는데 저거 뺄 때 고리가 없어서 잘 안 뽑힐 것 같아서 문제는 단점은 그거인 것 같고, 그냥 테이블에 연결해서 쓰는 걸로 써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그 한두 가지 빼고는 오천 원 치고는 괜찮아요. 그리고 바람에 흔들려도 생각보다 오래 잘 버티고 있습니다. 테이블에 설치한 모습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서 사용을 했을 때 음, 이렇게 땅에다가 팩 박아서 하는 것보다는 테이블에 이렇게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게 훨씬 높고 사용이 조금 더 편해서 요거를 더 추천을 드립니다. 숭늉입니다.
아, 향 봐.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정말 이것저것 잡다하게 제대로 먹고 있어요. 쫀득이하고 이따가 불멍하면서 이제 고구마도 먹고 다 익었어요. 저희는 이제 쫀득이를 시식해 보겠습니다. 먹어! 각자 하나씩 들어! 자,
아, 뜨거울 것 같은데?
뜨겁지? 어, 나는 못 만지니까 네가 만지라고.
아, 나 진짜.
나는
왜 뜨거워?
아리 어때?
뜨거워.
맛있다고? 근데 쟤는 아이씨 아지리가 아우씨 너 또 언제 쌌어? 그럼 내가 빨았어. 그것도 제가 뭐... 저희가 새로 구매한 아주 초소형 미니 화롯대 서비스를 주신 수청소용술 전용 가방 두 개, 이 아이가 화롯대 재받침 완전 귀여워! 저희 풀세트로 사갖고 그냥 자꾸 펼치면 끝나. <laughs> 요게 재받침.
냄새가 난다고? 녹겠지? 그을리겠지?
아니, 철에 부, 붙진 않나 보지.
아니, 아니야. 이렇게 기, 비닐이라서.
아, 재받침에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얘는 버너로도 사용할 수 있는
버너네.
이렇게 하면 버너 사용.
응.
음, 근데 우리는 요 미니로 불멍을 하기 위해 이제 이건 필요 없으니까 떼고.
음.
자,
뛰어.
뛰어!
안에 거 진짜 안 떼지는데.
응, 몰라. 일단 겉에 것만이라도 뛰어봐. 야, 이걸 너무 이렇게 꼼꼼하게 쌀 일이야, 이게?
쌀 일이지.
왜?
안 싸면 또 뭐라 할걸?
아우, 나는 조금 기스나는 거는 괜찮아.
파이 파이요.
불멍과 함께하는 호떡 타임.
어떡해.
호떡! 오늘은 노브랜드로 이렇게 호떡 먹, 하고 있고요. 이미 저쪽에서는 니오는 하나 이미 씻고 있고요.
이건 본인 것이야.
좋아. 호떡. 이거 되게 맛있어요. 노브랜드 거.
그림자.
노브랜드 겁니다. 삼천 얼마? 맛있어요.
삼천구백팔십 원?
불맛.
어.
어떻게 제일 신났어. <laughs>
맛있겠다. 응. 먹으면서 맛있겠다.
이야! 오늘 배 터, 배 터져 죽어.
으, 뜨거워, 씨.
아, 욕은 안 돼.
장난 아니야.
자, 시식도.
아, 시식이요? 아우, 뜨거워.
오.
너무 뜨거운데?
역시 캠핑은 고구마지, 겨울엔.
음, 음, 개맛.
어때? 개, 개맛.
아, 아, 개존맛.
<laughs>
존맛탱? 응.
그래, 맛있게 먹어.
응, 아이고, 뜨거워.
아침 여덟 시입니다. 벌써 퇴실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직 일어나지 않은 곳도 있고, 오늘 재난문자에는 한파주의보라고 나왔는데 지금 날씨가 그냥 기모티 하나 입었는데도 아침인데 너무 좋아요. 하늘도 단풍을 여기서는 조금 보고 가네요. 음. 야, 저희는 지금 이슬 맞은 텐트 말린다고 나와서 지금 아침 여덟 시부터 공복에 커피 마시고 있어요. 밥도 먹고 이제 해야 할 것 같아요.
아침부터 라면에 밥 먹고 집에는 갈 생각 안 하고 새우에 파인애플 굽고 있어. <laughs> 이게 아침 아홉 시부터 이게 나올 광경이야?
어, 나올 수 있는 광경이야.
저희 지금 열한 시 퇴실 시간이라 집에 갑니다. 오늘 임진각 캠핑장 와서 이제 캠핑을 해보니까 일단은 너무너무 조용하고, 그리고 이제 화장실하고 이런 개수대 구간이 이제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어서 이제 되게 오늘 편하게 차박을 하고 돌아갑니다. 그래서 다음에 만약에 오게 된다고 하면 또 올 의향이 있고, 그리고 일단 저렴한 가격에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나, 편의시설도 좀 많고, 그리고 밤에 이제 열 시가 되면 전체 소등이 되면서 이제 관리해 주시는 분들이 정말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쾌적한 캠핑 즐기고 갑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캠핑장에서 한번 다시 만나요. 안녕!
좋아요, 구독 해주세요.